시간이 다 돼가는군. 섞고 섞고 돌리고 섞고.
끈사, 이게 기동신이랑 똑같은 거죠. 여기 이속 하나 넣어줬고, 공생신 한번 조금 연구해 볼 필요가 있는 것 같거든요. 나쁘지 않은 것 같아요. 일단 공생신 생각 괜찮은 것 같고, 일단 운명의 재를 이걸 좀 빨리 뽑는 게 좋은 것 같거든요. 이거 다음에 워모그로 넘어가는 것도 괜찮고, 요 워모그 요것도 기동신이랑 똑같거든요. 피해 입지 않으면은 추가 이동 속도가 늘어나고, 공생신도 만 오천 십오만 거리 이동하면 기동신이랑 똑같은 효과가 나와요. 그래서 삼 기동신 효과가 나와. 기동신 없는 기동신지드 위로 한번 가보자. 따라오면 가고 안 따라오면 안 가고, 있으면 하나 잡아줍시다.
생성까지 삼십 초 남았습니다.
점멸 써? 점멸 안 써? 그리고 여기다 와드 하나. 일단은 킬 하나 주고 시작합시다. 녹턴 킬 주면 좋죠.
다 돼가는군.
jungling이 빨라지니까. 자, 천천히 합시다. 이제 이를 찍었기 때문에 천천히 할 수밖에 없어요. 천천히 합시다가 아니라 던져주고, 하나만 더, 하나만 줘. 하나만, 하나만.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좋아. 하나 먹고, 내가 이렙이 먼저 되겠지? 어, 이렙이 내가 늦어? 아야. 요거면 이렙. 나도 이렙. 오케이. 미리 하나 먹어주는 게 좋을 것 같거든요. 난입 한번 써주고, 이거는 조금 무리다. 그냥 요렇게 하고 집에 가자. 인베에서 힐 줬으니까 이 정도 손해 봐야죠. 뭐 어떡해. 이번 웨이브 빡빡하게 밀 수만 있으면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먹어지나? 넘어가지나? 일로와. 오케이. 렉사이가 교차가 아직 안 돌아서 조금 불안하긴 한데 한번 해봅시다.
오케이, 요 정도. 분명히 이제 나왔고. 하나가 집에 가고 싶을 건데 안 보내고 싶지 나는. 집에 가려면 가고. 난 넘어갈 수 있으니까. 오케이. 렉사이 아래고 난 오버파밍 한 번 더. 오케이, 요 정도 하고 여기 하나 깔아주고 여기 하나 깔아주고 렉사이 위에 오면 또 죽어주면 되지. 위에 또 안 오겠지. 그 정도.
적을 처치했습니다.
이거는 처형당해도 괜찮아요.
처형되었습니다.
그리고 신발, 공생 신발을 갑시다. 공생 신발. 돈 좀 아끼고. 자, 그러면 이속 나쁘지 않죠. 왜냐면 끈살을 갔기 때문에 삼백구십이. 이 정도면은 이코어 신발급은 되거든요. 일단은 전령 싸움이 일어날 수도 있으니까 살짝만, 살짝만 궁을 아끼자. 피해주고. 오케이, 요 정도. 저거 있냐? 꿀열매.
아군이 당했습니다.
오케이. 자, 이제 전령 싸움이 일어날 일이 없으니까 궁을 막 써도 되거든요. 다음 웨이브 때 궁으로 클리어. 이번 웨이브 때 궁, 궁으로 클리어.
적을 처치했습니다.
그래도 궁 빠졌고 경험치 먹어주고.
학살 중입니다.
하나가 올 수도 있는데 왼쪽 벽에 붙어서 살짝 유치할 준비하면서 하면은 오케이. 렉사이가 여기에 있을 거거든요. 이쪽으로 올 리가 없어.
공생신발. 그리고 워모그를 먼저 가보자. 그러면 사백이십삼 나쁘지 않죠? 라인 복귀가 빠르죠? 뒤에 테러 없거든요 지금. 난 궁 또 돌고. 걔도 궁 없어. 안되냐? 안되냐? 제발. 제발. 아이씨. 이 쿨 조금만 더 빨리 돌았으면 되는 건데. 아, 너무 욕심이었다. 좋아요. 그럼 난 템 탑에 쓰지 뭐. 이건 여기다 한번 박아주자. 얘 하나가 자꾸 막으러 오거든. 오케이. 궁 쓰자. 아이, 그건 괜찮은데 대포를 못 먹었네. 와드 있지 너. 일로 올 거지? 일로 와라. 응, 괜찮아요. 어어. 아이고 아이고. 괜찮아요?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전략 먹을 시간 벌어줬고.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어시까지. 그러면 보자. 두 개 써야지 끈사. 그러면 이속이 사백삼십. 공생신발이 이속이 느린데 그게 아무 문제가 없죠. 근데 지금 무리할 필요가 없어. 십 초면은 또 궁이 돌거든. 조금 실수해가지고 괜히 채굴 줄 바에는 여기서 잠깐만 버티자. 십사 분까지 삼십 초만 버티면 되니까. 던져, 아, 이거 못 던졌어? 아예 할 수 없다. 이건 미안해. 어, 뭐 이미 뭐 많이 갔네. 자, 운명의 재랑 기동력으로 푸시랑 탱킹 이런 걸 다 잡는 거죠. 파타원은 내 거. 이거 안 주고 싶은데. 오케이. 안녕. 자, 워모그. 못 도망간다. 못 도망간다. 나 워모그야.
더블유 깔아주고 난입 한 번 더 써주고 이 정도. 자, 워모그 체력이 한 번에 천삼백이 안 되는 건 조금 아쉽긴 한데 루비 수정 하나만 먹으면 되거든요. 결국에는. 자, 운영이 엄청 좋죠. 이렇게 하면은 어떻게 되냐, 천이백육십? 와, 하나만 더. 이러면 됐다. 이러면은 워모그도 터졌고, 자, 워모그 터졌으니까 이속이 워모그 터졌으니까 이속 사백팔십사. 지금 세 개 다 터졌거든요. 끈사 삼 스택. 공생형이 아직 안 터졌구나. 워모그 터졌고 공생형이 이제 터지면은 몇 초가 될까요? 자, 궁 막 쓰면 되죠. 난입 쓰면서 난입 쓰면서 가면 잡을 수 있을 것 같은데. 좋은 방향으로 잘 던지고. 그렇죠. 공생신도 터졌다. 그리고 워모그도 터졌으니까 이제 워모그 체력 차겠죠? 그럼 어떻게 되는 거야 보자. 자, 워모그로 체력 풀피. 블루 있으니까 마나도 풀마나. 자, 공생형 신발이랑 이제 기동신이 어떻게 터지나 봅시다. 오백이십육. 기본 이속 오백이십육. 그죠? 그런데 시야만 따주고 기본 이속 오백이십육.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자, 좋아요. 제가 다 막아줘도 되고, 난 이제 워목으로 피 또 채워. 자, 워목으로 피 또 채우고 계속 운영. 운명의 재 하나만 있어도 이 라인 클리어가 엄청 괜찮거든요. 운명의 재랑 기동신으로 이 운영을 하는 거예요. 자, 그거 가지고 더블유, 오케이, 더블유 안 깔렸고, 자, 여기로 바로 바로 따라가 봅시다. 바로 던져주고 난입 써주고 뒤로 돌아서 뒤 웨이브 끊어주고, 어디야, 어디 갔어? 야스오도 저 위로 갔어. 그렇지. 자, 이렇게 되면 다시 위쪽 운영 들어가서 어묵으로 풀피 대주고 다시 위쪽 푸시. 저건 내가 안 가도 할 수 있겠지. 자, 여기 푸시했으면 얘네가 막을 거니까 그럼 다시 어디? 푸시. 자, 기동신 터지면은 자, 사백오십팔에서 다 오백삼십이. 자, 세 라인 다 관리가 가능하죠.
잘 들린다.
자, 봅시다. 어, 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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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다. 이런 다음 봐주고.
시간이 다 돼가는.
자, 집에 갈 필요가 없어요. 자, 집에 갈 필요가 없어. 그리고 다시 밀어주고
그것이 문제로다.
계속 운영. 자, 다 왔으면 다시 그쪽 운영. 바론을 먹자. 얘네가 수비 잘하는 것 같은데. 이건 한번 가보자. 던져주고 빼주고 더블 깔아줬고 요 정도. 자, 이런 다음에 다시 풀피 오모그. 자, 박아주시고 다시 풀피. 돈 이천칠백사십 원인데 집에 갈 필요가 없죠. 어차피. 던져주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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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가 막아주고 맞아주고 던져주고 더블유. 자, 무빙 없고, 무빙 없고. 자, 다시 워모그, 다시 풀피, 다시 풀피. 돈 삼천, 삼천. 자, 이렇게 해서 지지. 기동신지드. 자, 기동신지드였고요. 어, 이번 시즌 요거 워모그 괜찮거든요. 좀 새로운 아이템 해보는 것도 괜찮은데, 공생신, 워모그, 그리고 운명이제, 그 다음에 끈사 해가지고 완전 삼기동, 삼기동 신지드로 하시면은 꽤 괜찮아 보입니다. 오늘 방송 여기까지 할게요.
섞을까 말까, 그것이 문제로다.